이십오만 구백십칠 노년의 품격 가꾸기. 벗님들께 한 사람과 인생의 태반을 함께 걸어왔다는 것은 실로 하나의 기적입니다. 자녀들을 모두 제 길로 떠나보내고 둘만 남은 너른 집에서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이 짧아진 지금 그 기적의 의미는 더욱 투명하고 선명하게 다가옵니다. 우리는 이제 남은 시간의 페이지를 어떤 이야기로 채워가야 할까요? 같은 식탁에 마주 앉아 갓 지은 밥에 따끈한 국 한 술을 나누는 것으로 우리의 하루는 시작됩니다. 그저 평범한 식사일 뿐이지만 서로의 건강을 살피는 눈길 속에서 많이 드시오 하는 다정한 말 한마디 속에서 행복은 맑은 샘물처럼 솟아납니다. 서로의 하루가 달라도 그 끝은 언제나 같은 지붕 아래에서 만나 고단함은 나누고 기쁨은 더하는 하나의 이야기로 엮입니다. 해가 지평선에 닿아 세상이 온통 주황빛으로 물들 때 그 장엄한 노을보다 더 따스한 것은 말없이 내 곁을 지켜주는 당신의 손길입니다. 비록 나의 하루를 낱낱이 알지 못하더라도 지친 어깨를 가만히 두드려주는 그 힘으로 우리는 다시 살아갈 용기를 얻습니다. 젊은 날의 팔팔함은 줄었어도 우리는 함께 움직이며 새로운 기쁨을 발견합니다. 손을 맞잡고 걷는 고요한 산책길에서 유유자적 함께 헤엄치는 수영장의 부드러운 물결 속에서 혹은 서툰 몸짓이지만 마주보며 주고받는 공 하나에서도 시간은 마치 멈춘 듯 행복으로 채워집니다. 서로의 느려진 박자에 걸음을 맞추고 숨을 맞추는 그 몸짓 속에서 세월이 아니고서는 피워낼 수 없는 끈끈한 연대가 다시금 피어납니다. 밤이 깊어 텔레비전만 무심히 돌아가는 방안 한쪽은 책을 들고 꾸벅꾸벅 졸고 다른 한쪽은 휴대폰을 보며 아이처럼 깔깔 웃습니다. 그 평화로운 풍경이 세상 어떤 영화보다도 사랑스럽습니다. 책을 쥔 채 잠든 얼굴을 보며 어쩌다 저리 스르르 잠이 드나 헛웃음이 나오다가도 이내 마음속에서 피어나는 따스한 웃음에 방안은 포근해집니다. 혹여 깨워주면 나 앉았어 하며 시치미를 떼는 모습이 귀여워 다시금 소리내어 웃고 맙니다. 서로의 잠든 얼굴을 물끄러미 바라보는 그 짧은 순간에 우리가 함께 건너온 모든 세월의 강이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고요히 흐릅니다. 어찌 좋은 날만 있었겠습니까? 주말이면 야식을 먹을까 말까 한참을 실랑이하다 결국 타이밍을 놓치고 왜 이리 주말은 짧으냐며 어린애처럼 투정을 부리기도 합니다. 때로는 화를 참지 못해 서로에게 성을 내고 끝내 자존심을 세우며 등을 돌리기도 하지만 이내 어색한 침묵을 깨고 내가 미안했어 하는 작은 목소리로 우리는 화해합니다. 그 멋쩍은 웃음 속에서 우리는 압니다. 부부라는 이름은 서로를 아프게도 하지만 결국 세상 끝에서 나를 품어줄 유일한 존재라는 것을. 벗님들이여, 우리의 삶은 이렇듯 커다란 기쁨보다 작고 사소한 순간들의 무늬로 이루어집니다.
돋보기 안경을 나눠 쓰고 약 설명서를 함께 들여다보는 순간 아침 약은 드셨소? 서로의 건강을 챙겨주는 염려, 빛바랜 앨범을 펼쳐놓고 같은 추억을 다르게 기억하며 다투는 그 즐거움까지. 이 모든 것이 모여 결국 행복이 됩니다. 젊은 날 바삐 사느라 놓쳤던 것들을 이제야 여유롭게 들여다볼 수 있는 신께서 주신 선물 같은 시간입니다. 이 감사함은 비단 서로에게만 머물지 않습니다. 아침을 밝히는 창가의 햇살에 감사하고 처마 밑에 둥지를 튼 새들의 지저귐에 미소 짓습니다. 계절의 변화를 알려주는 바람의 냄새와 이름 모를 들꽃의 아름다움에서도 우리는 살아있음의 경이로움을 느낍니다. 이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우리를 둘러싼 자연의 모든 숨결에 고마움을 느낄 때 우리의 영혼은 더욱 깊어지고 풍요로워집니다. 우리는 믿습니다. 짧은 하루 속에서도 수많은 기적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을. 행복은 저절로 주어지는 선물이 아니라 평범한 일상 속에서 스스로 발견하고 감사하며 의미를 더할 때 비로소 완성된다는 것을. 남은 시간 우리가 마주할 수많은 작은 행복들을 더욱 깊이 음미하기 위해 있는 그대로의 서로를 온전히 받아들이고 모든 순간에 사랑의 눈길을 보내야겠습니다. 서로의 약해짐을 탓하기보다 기꺼이 지팡이가 되어주고 같은 이야기를 몇 번이고 반복해도 처음 듣는 것처럼 귀 기울여주는 인내와 함께 말입니다. 그리하여 벗님들의 삶이 또 우리의 삶이 매일 새롭게 작은 기적을 빚어가는 아름다운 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서로의 온기 속에서 신과 자연에 감사하며 마지막 순간까지 가장 좋은 친구로 함께 걸어가는 우리 모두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의 배경음악 Relaxing Piano Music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